화순군의회는 제253회 임시회 기간 중 소관 상임위원회별로 오는 19일부터 21일까지 3일간 주요 사업 현장을 대상으로 현장 방문을 실시합니다. 산업건설위원회는 현장 방문 첫날 화순군 농촌공간정비사업이 추진 중인 동면 서성리 양계단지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그동안 축사 및 퇴비 사업장에서 발생하는 악취로 인해 전남대병원과 화순읍 주민들의 최대한 환경 민원 대상지로 이를 해결하기 위해 화순군에서는 TF팀까지 꾸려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던 곳입니다. 화순군의 오랜 숙원이었던 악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만큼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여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신우철 완도군수가 민선 8기 군민과 소통을 강화하고 민생 현장을 살피기 위해 미래비전 국민보고회를 갖는다고 전했습니다. 미래비전 국민보고회는 민선 8기에 추진할 정책 등을 국민들에게 설명하고 국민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여 지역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보고회는 고금면을 시작으로 약산면, 8월에는 생일, 금당, 노화, 복일 등 12개의 읍면 전체를 순회하여 국민과의 소통 행보를 이어갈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영광군이 지난 19일 기획재정부 등 중앙부처를 방문해 2023년도 국고 및 지역 현안 사업비 확보를 위해 적극 행보를 펼쳤습니다. 강종만 군수는 기획재정부를 방문하여 김완섭 예산실장, 임기근 예산총괄국장 등을 면담하여 초호형 이모빌리티 부품 시생산 지원 기반 구축 사업과 참조기 양식 산업화 센터 건립 등 4건에 대하여 필요성과 당위성을 설명하며 2023년도 국고 지원을 적극 건의했습니다. 김순호 구례군수가 경남 산청군 이승화 군수를 만나 지리산 케이블카 설치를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지리산 케이블카 설치를 위한 지리산권 상생의 첫걸음을 내디딘 김순호 구례군수와 이승화 산청군수는 국립공원 환경을 보호하고 오랜 국민의 숙원사업 해결 및 지방 소멸 극복을 위해 남원시 함양군과도 지리산 케이블카 설치를 위해 함께 논의를 이어나갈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화순군이 민선 8기를 맞아 군청 민원실 창구에 팀장을 전면 배치하는 등 획기적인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화순군은 민선 8기를 맞아 새롭게 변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국민에게 한층 더 다가서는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행복민원과 팀장 8명 전부를 민원 창구로 배치했습니다. 팀장들은 다년간의 근무 경험으로 민원 응대와 업무 처리에 능숙하게 대처가 가능해 국민이 훨씬 더 만족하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